나를 기다렸나? 포비든이다. 지난 task 두 번째 문은 꽤 많은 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한 것 같더군. 내가 짜놓은 함정에 빠져 엉뚱한 대답을 늘어놓는 일부 tracker들이 아주 귀여웠다. 물론 조금씩 나의 의도와 패턴을 간파한 기특한 이들도 있었지. 너희들의 성장을 지켜보는 게 요즘 나의 가장 큰 즐거움이다. 곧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를 맞는 너희들의 심정이 궁금하군. 일면식 없는 남의 생일을 자기 생일보다 더 성대하게 보내는 그 속내를 도저히 모르겠단 말이지. 어차피 너희는 특선 영화를 틀어놓고 냉장고나 뒤지고 있을 테니 방구석에서 나의 task에 도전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내 유년기 시절의 크리스마스는 지금처럼 향락과 자본주의로 얼룩진 천박한 휴일은 아니었다. 특유의 정치 속에 가족의 의미를 다지는 특별한 날이었지. 지금은 고인이 되신 나의 할머니는 퀴즈놀이 하는 걸 좋아하셨다. 선물을 숨겨두시곤 그냥 알려주시는 법이 없었지. 도용의 나열이 적힌 쪽지를 건네받거나 우연히 벽난로 밑 작은 그림을 발견하면 나의 특별한 성탄절이 시작되곤 했다. 방구석 신세인 너희들에게도 작은 선물을 줄까 하는데 이걸 풀고서 모두가 조금은 특별한 성탄이 되면 좋겠군. 산타 마을의 산타들은 매년 크리스마스가 되기 전 이 부 저녁에 모인다. 안전 운행과 완벽한 배달을 기원하며 무지개 의상을 입고 노래를 부르지. 올해 모인 멤버는 다음과 같다. 이들이 모여서 부르는 곡은 과연 무엇일까? 정답을 알았다면 District 사공삼에 와서 정답을 제출하라. 단, 답은 반드시 영문으로 입력할 것. 구십육 시간을 주겠다. 곰곰이 잘 생각해보도록. 끝내 답을 못 찾는다면 방문하는 산타와 마주칠 때 꽤 어색할 수밖에 없을 거다. 그럼 행운을 빌지. Merry Christmas.